안녕하십니까. 체육진흥팀 담당 이석진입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문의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페이지입니다. 동호인 대회 및 어울림 대회입니다. 사업 목표는 대회 개최를 통한 생활체육 참여 인구 확대, 대회 개최를 통한 대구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 유도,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대회를 통한 인식 개선 및 어울림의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추진 방침입니다. 어울림 및 동호인 동일 종목 신청은 불가합니다. 지원 예산 대비해서 20% 이상 자부담 확보를 반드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상해보험 가입이 필수입니다. 스포츠 안전재단을 통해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 3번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 기간은 4월부터 11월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대상은 경기단체, 장애인 체육 유관기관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대회 운영비를 지원합니다. 예산은 시비 기금을 합쳐서 2,600만 원이며 시비는 1,600만 원, 기금은 1,000만 원으로 지원됩니다. 4번 세부 사업 내용입니다. 대회는 최소 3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예산 편성 예정입니다. 지원 기준은 동호인 대회, 해당 종목 클럽 수가 3개소 이상인 종목입니다. 어울림 대회는 비장애인 30% 이상 참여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대회명은 2023년 대구시 동호인 어울림 생활체육대회로 하고 부제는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지원 항목입니다. 지원 항목은 어울림이랑 동호인 공통으로 사용됩니다. 첫 번째 보시면 수당 부분입니다. 심판 12만 원, 기록원 수당 10만 원, 운영요원 수어통역사 10만 원입니다. 요거는 1일 기준이며 자격증이 소지된 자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행 물품은 인터넷 구매가 불가합니다. 다음은 식비입니다. 식비는 지난 8,000원에서 올해는 10,000원으로 2,000원 상승된 기준입니다. 다음은 대회 기념품입니다. 1인 기준 10,000원이며 지원금의 30% 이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물 제작, 시상품 제작이 있습니다. 시상품 제작에는 메달, 트로피 또는 그에 준하는 시상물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품 및 시상금으로는 편성이 불가합니다. 이 부분은 자부담으로 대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상품도 지원금의 30% 이내입니다. 기타에는 각종 수수료 및 사용료, 행사 지원에 따른 경비를 포함합니다. 다음은 공공요금 및 제세입니다. 보험가입 및 우편요금 등이 있습니다. 임차료는 시설 임차료, 진행물품, 차량 임차, 네트워크 장비 임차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용역비와 기타 운영비 등이 있습니다. 기타 운영비에 의료약품 구입을 할 수 있으며 의료기기는 구매가 불가합니다.
이 기준은 대한장애인체육회 기준을 따라 작성하였으며 기준이 변경되는 대로 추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기준액은 상한액이며 대회별 예산 범위 내에서 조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8페이지입니다. 18페이지 지역 어울림 동호인 대회 평가 지침입니다. 평가 기준은 자부담 확보, 참여 인원, 참가자 구성 세 가지 부분을 합쳐서 50점 만점으로 진행됩니다. 신청을 받은 후 생활체육위원회에서 개최 결정됩니다. 배점 기준입니다. 상세 내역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동점일 경우 1순위 사업계획서 내용평가 점수 기준을 우선순위로 두겠습니다. 두 번째는 자부담 확보 평가, 참여 인원 평가, 참가자 구성 평가 순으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9페이지입니다. 장애인 생활체육 용품 지원입니다. 사업 목표는 용품 지원을 통한 생활체육 접근 강화로 재활운동이 생활체육으로 자연스럽게 연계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종목, 교실, 클럽 운영을 위한 필요 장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추진 방침입니다. 교실, 동호인 클럽 및 신인 선수, 신규 동호인 발굴에 필요한 용기구, 장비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본회에서 직접 용품을 구매 후 지원 기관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3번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 기간은 4월에서 12월에 진행되며 사업 형태는 대한장애인체육회 공모로 진행됩니다. 지원 대상은 대한장애인체육회 가맹단체 및 생활체육교실 클럽에서 선정됩니다. 지원 예산은 총 3,400만 원으로 시비 700만 원, 기금 2,700만 원으로 지원됩니다. 지원 내용에는 생활체육 교실 및 클럽 운영을 지원하기 위한 용기구로 장애인이 사용할 수 있는 비소모성 용기구 구입을 지원하겠습니다. 4번 주요 내용입니다. 지원이 불가한 용기구가 있습니다. 신발, 라켓, 공 등 운동 이외의 종목으로 신청하는 용품입니다. 또한 교실 및 신규 참여자의 활용 이외의 목적으로 신청하는 용품은 구매가 불가합니다. 지원된 용기구는 단체에서 보관 및 유지관리를 해야 하고 개인이 직접 보관 및 유지관리는 금지됩니다. 용품 지원 사업은 생활체육정보센터를 통한 임대 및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 임대 기간은 1년으로 진행됩니다. 20페이지입니다. 대구시 장애인 종합생활체육대회입니다. 지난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950명이 참여하여 큰 사고 없이 마쳤습니다. 올해는 더 많은 분들이 참석하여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목표에는 생활체육 활성화 및 저변 확대입니다. 장애인의 체육활동을 유도하고 생활체육 인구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방침입니다. 다양한 대회 종목 및 누구나 참여 가능한 화합 종목을 마련하여 많은 장애인을 참여 유도를 하겠습니다. 체육활동 미참여자의 흥미를 위해 화합 종목과 정식 종목을 균형 있게 개최하겠습니다. 종목별 대회는 경기가맹단체에서 진행합니다. 3번 사업 개요입니다. 일단 일시는 9월 14일 목요일로 개최 예정입니다. 장소는 시민생활 스포츠센터에서 진행되며 대구시 장애인 국민체육센터 외 종목별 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주최 및 주관에는 대구시 장애인체육회, 종목별 경기단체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후원에는 문화체육관광부, 대구광역시, 국민체육진흥공단, 복권위원회에서 후원해 주시며 종목은 19개 종목으로 정식 종목 11개, 화합 종목 8개 예정입니다. 인원은 950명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가 대상은 장애체육인, 사회복지기관, 단체 시설 등 지역 내 모든 분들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예산으로는 4,900만 원으로 진행됩니다. 4번 추진 일정입니다. 3월 달에 공모계획서를 제출하고 7월 달에 참가자 접수를 시작으로 경기단체, 참여단체 회의를 통하고 각종 홍보물 제작 및 홍보, 9월 달에 대회 개최를 진행하겠습니다. 대회 개최가 끝난 후 10월 달부터는 평가회의 및 결과보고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21페이지입니다. 생활체육 공모사업 지원입니다. 공모사업은 국비 매칭 사업으로 진행되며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유형별, 종목별 대회가 있습니다. 또한 소외 종목 육성대회, 문체부 장관 어울림대회, 동학의 캠프 지원이 있습니다. 사업 목표입니다. 국비 매칭으로 진행되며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및 동학의 캠프를 공모하여 지역 내 많은 장애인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성에 맞는 장애인 생활체육 유치, 계절 레포츠 사업에 대한 활성화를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진 방침입니다. 공모사업 선정 후 지방비 매칭을 통해 장애인 유형별 생활체육대회, 소외종목 육성대회, 문체부 장관 어울림대회를 공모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명은 생활체육 공모사업 지원이며 기간은 3월부터 11월까지입니다. 지원 방법은 대한장애인체육회 공모에 당선된 사업 지원입니다. 사업 예산은 장애 유형별 대회, 종목별 대회는 1,900만 원, 소외 종목 육성대회는 1,300만 원, 문체부 장관배 어울림대회는 1억으로 지원됩니다. 주체는 대한장애인체육회 또는 대구시 장애인체육회, 주관은 종목별 경기단체 및 유형별 체육단체입니다. 사업기간은 3월에서 12월입니다. 사업 형태는 교부 또는 직접 집행입니다.
체육회 말고도 가맹단체에서 생활체육대회, 유형별, 종목별, 소외 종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